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이삭엔지니어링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이삭엔지니어링 오늘 갭 띄우고 밑으로 쭉 밀어줬습니다. 자, 뉴스는 너무나 좋게 잘 달고 있는데 왜 밀렸는지, 자, 그렇다면 여기서 손절해야 되는지 아니라고 먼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수급적인 부분, 차트적인 부분 전부 다 설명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이삭엔지니어링 최근에 좋은 뉴스 가지고 있었는데 어떤 뉴스냐? 자, 이런 뉴스 가지고 있었죠. 자, 이삭 엔지니어링이 자, 십삼조 매출. 이야, 특징주에서 가지고 있어야 될 너무나 좋은 거. 엄청난 매출 크기, 숫자, 델 에이아이 서버, 그리고 젠슨황, 엔비디아까지 개미들이 좋아할 뉴스 싹 다 갖다 붙였다는 거죠. 조금 더 내용을 자세하게 보시자면, 자, 델이 에이아이 서버 사업으로 인해서 오늘 십삼조를 벌어들일 것 같은데, 이삭엔지니어링 같은 경우 델과 이러한 엣지 서버 그리고 enterprise 공동영업 제휴를 맺은 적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델과 함께 같이 성장세가 가파를 수 있다. 수십억 정도 우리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죠. 그래서 매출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때문에 같이 또 오르는 건데, 물론 테마주기 때문에 이슈를 엮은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우리가 잘 알고 있어야 되고, 더군다나 바닥권에 지금 수급이 좀 많이 들어왔죠. 수급이 들어온 만큼 사실 제가 얼마 전에 바닥권에 처음 왔을 때 요 첫 상승, 첫 상승 때 제대로 잡아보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십 퍼센트 너끈히 드셨는데 아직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자, 이삭엔지니어링 같은 경우 눌림목만 잘 잡는다면 끼가 워낙에 좋아가지고 이런 반등을 너무나도 잘 줘요. 너무나도. 그래서 이러한 구간들 안에서는 사실 비중의 차이, 비중을 조금 조금씩 높이면서 최대한 평단가를 아래로 잡아둔다면 큰 슈팅에 따라서 십 퍼센트 너끈히 먹을 수 있는 너무나 좋은 종목이니까 잘 지켜보시자라고 말씀드렸죠. 특히나 차트적으로도 보신다면 최근에 바닥권에서 계속해서 올라왔습니다. 그죠? 올라오는 척, 올라오는 척, 그리고 바닥을 잘 잡아주면서 저점을 올리고 있었죠. 그러다가 전고점 부근을 완벽하게 거래대금과 함께 뚫어주면서 신고가 갱신해주고 다시 한번 쭉 눌린 다음부터 올라주고 이렇게 매물대를 좀 약하게 만들어준 상태에서 내려왔거든요. 일부러 빼버렸죠. 이렇게 거래량이 확 죽이면서. 그래서 물량대 충분히 모아가지고 다시 한번 구름대 벗어나자마자 육 개월선 바닥 잡고 미친듯이 올려준 겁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고가권의 매물대를 소화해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구간이 꽤 의미가 있는 거는 이러한 고가권을 다시 한번 바닥을 잡아주는 거고 구름대까지도 지지 받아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적으로 잘 지켜보셔야 되겠는데, 만 삼천 원 round figure 가격인과 동시에 매물대가 형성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추가적으로 다음 슈팅을 대비하기 위한 시나리오를 잘 짜보셔야겠는데요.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쌍바닥을 잡아주고 올라주고 눌렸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세하게 보신다면 저점을 올리고 있는 우상향 형태 보여주고 있고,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가장 가지고 놀기 좋은 천억대에서 이천억대, 그리고 천백억밖에 안 되고 유통비율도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얼마든지 마음대로 가지고 놀 수 있다는 겁니다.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셔도 주봉상 구름대를 완벽하게 돌파를 해주고 지금 살짝 눌려주고 있는 이러한 고가권의 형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러한 하단 박스권의 상단을 잘 지지받아준다면 다시 한번 위쪽 매물대가 많이 없죠? 이쪽까지 다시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 가질 수 있을지 잘 지켜보셔야겠는데요. 자, 여기에 수급 분석과 이번 주에 나올 뉴스까지 한번 같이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십이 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오늘 같은 경우 어제 들어왔던 수급이 그대로 나갔다. 특히나 투신 쪽에서 단타를 제대로 쳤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개인 쪽에서는 지금 끊임없이 물량을 모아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개인 쪽 물량들 싹 모으고 나서 다시 한번 개인 쪽에서 팔아주는데 외인들이 프로그램으로 잡아먹으면서 올라가준 이러한 형태 우리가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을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 절대로 추격 매수하지 말아라. 왜? 아직 박스권 안쪽에서 물량을 가지고 놀고 있고 특히나 이번 주에 뭐가 있죠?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지금, 지금 엔비디아도 같이 엮여 있기 때문에 이제 실적이 계속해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여주고 있지만 조금이라도 낮게 나온다면 그 낙폭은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과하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물론 과하게 나온다면 그런 것은 정말 절호의 기회가 될 것이고 추가적인 매집 기회가 될 것이지만 지금 당장 추격 매수해가지고 자칫 잘못해 물렸다가는 많은 시간을 낭비하게 될 수 있으니까 우린 반드시 눌렸을 때, 눌렸을 때 잘 잡아보시자 이거죠. 이러한 이삭 엔지니어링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으로 조금 더 확률 높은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불출은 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